806쪽에 시편 4편 1절에서 8절 말씀까지입니다. 시편 4편 말씀 1절 말씀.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시편 4편의 표제를 보면 역시 다윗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또 제왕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행할 때에 지은 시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주제는 특별히 다윗의 왕권에 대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듯이 2장, 2편, 3편, 4편까지 이어지는 것이 다윗의 왕권에 대한 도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특별히 오늘 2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의 왕권에 대해서 헛된 일을 꾸미면서 거짓을 꾸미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판만큼 거짓이 난무하는 세계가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보통이 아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 판에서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사람이 정상적인 <laughs> 생각으로 그 판에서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치에는 거짓이 난무하게 되겠죠. 그런 가운데서도 이 진실이 무엇인지 가려낼 수 있거나 혹은 거짓에 미혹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힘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거짓들을 쉽게 사람들의 마음을 삼키기 때문에, 또 마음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국론이 분열되거나 사람들이 갈라지는 것은 다분히 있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윗도 사실 이스라엘 왕으로서 그가 그러한 정치판에 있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 하면, 범죄하는 사람들, 또 다윗의 왕권에 도전하는 사람들, 그리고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꾸미는 자들, 또 그런 사람들은 또 보니까 7절 보니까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라고 하는 것은 꽤 소유가 많은 사람들, 굉장히 그 어떤 권력, 물질적인 어떤 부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 특별히 다윗처럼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한 나라든지 한 단체든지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가장 이제 주의해야 할 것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거짓을 생산해내는 사람들. 그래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믿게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하는, 도전하고 공격하는 일들은 항상 있습니다. 다윗도 그러한 왕권에 대한 도전을 심각하게 받았죠. 다윗이 이스라엘 왕 또 유다의 왕으로 그가 통치를 하는 동안에 끈질기게 그를 괴롭혔던 거짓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그것은 다윗이 피를 흘려서 왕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위를 찬탈했다는 것이죠. 다윗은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다윗은 사울을 죽인 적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가 유다 왕일 때 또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아브넬을 그가 죽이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그가 자기의 왕위를 되찾으려고 그 아들 압살롬을 죽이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그게 진실이잖아요, 팩트. 근데 보여지는 모양새는 안 그런 거예요. 그렇죠? 백성들에게 보여지는 모양새는 사울이 죽은 이후에 사울이 마지막에 이제 자결을 하지 않습니까? 전장에서. 근데 생명이 끊어지지가 않아요. 그랬더니 자기 옆에 지나가는 이스라엘의 다른 군사가 자기를 죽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죽이고서는 그 사람이 어디로 갑니까? 다윗에게로 가죠. 왜냐하면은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는 것에 대해서 사울의 원수인 다윗에게 자기가 그리했다는 것을 알리면 상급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윗에게 가서 사울 왕이 내가 죽였다 이렇게 얘기 보고하니까 그런 소문은 또 엄청나게 빨리 퍼지지 않습니까? 아, 전쟁을 명분 삼아서 그 틈새에서 다윗이 자기의 첩자를 보내서 사울을 가장 위태로운 순간에 그를 죽였다. 예. 그러니까 다윗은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게 달려온 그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네가 어떻게 이스라엘 왕을 죽일 수 있느냐 라고 죽여버립니다. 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평화롭게 통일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런 정치적인 상황이 딱 연출이 됐는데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아브넬을 요압이 죽입니다. 근데 아브넬이 아주 은밀하게 다윗 왕을 만나고 그 통일과 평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돌아가는 중에 요압이 불러서 은밀하게 죽이거든요. 근데 다윗은 또 이 요압을 자기 뜻을 거스리고 아브넬을 암살해서 평화 통일을 막은 이 요압을 또 어떻게 처벌을 못하는 거예요. 요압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군대를 다 장악하고 있으니까. 이게 팩트인데 보여지는 것은 어떻습니까?
아, 다윗이 북이스라엘 장군 군대장 암살했다. 평화를 위해서 온 사람을 암살해버렸다. 다윗이 또 이것을 변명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안 그랬다고. 그래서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브넬을 위하여 장사 지내고 슬퍼하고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짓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었어요. 압살롬, 그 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향해 반역했을 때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가담을 했죠. 마지막에 전쟁의 내전이 벌어졌을 때 다윗이 온 이스라엘 군대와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뭐라 했습니까? 압살롬을 죽이라? 죽이지 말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걸 누가 죽입니까? 요압이 죽이지 않습니까? 요압이. 예. 근데 그것조차도 아버지가 비정하게 자기 권력을 위해서 아들을 죽였다는, 예, 그런 또 거짓 오해를 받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다윗의 왕권에는 아주 심각한 정통성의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죠. 사실만 따지고 놓고 보자면 다윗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 적이 없었고, 사실은 하나님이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으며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까지 그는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모진 훈련과 연단을 받으면서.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았을 때 자연스럽게 왕이 되었고, 그는 그 왕의 자리에 올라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하려고 부단히 했었던 사람이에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평가죠. 정직하고, 다윗은 정직하게 행하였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모습, 또 그런 정치적인 상황에서 끊임없이 거짓을 재생산해내는 사람들은 이런 것으로서 다윗의 왕권을 부정하고 다윗을 공격하고 도전하고 나라를 흔들고 막 그렇게 되니까 사실 민중들, 국민들은 이걸 정확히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과거에는 다 오늘날처럼 정보가 빨리 확산되지 않았으니까 잘 알지도 못할 뿐더러, 그렇다고 오늘날 정보가 엄청나게 확산되는, 생산되는 우리 시대는 잘할 것 같아요? 우리는 또 거짓 정보가 너무 많아. 그래서 또 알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 나라가 평안을 누릴 수 있겠는가? 평안해질 수 있겠는가 말이에요. 왕이라고 한들 끊임없는 이런 도전과 흔들기 속에서 거짓된 속임수가 난무하는 정치판에서 그가 어떻게 되겠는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다윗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자기의 통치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평안을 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는 잠도 잘 잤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안전하게 잘 잤다 이렇게 얘기하고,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은 그 모든 것을 능가한다. 내 대적자들의 부함과 그들의 권력과 그 모든 영광을 다 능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로 그가 드는 것이 오늘 시편에 보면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권력에 대한 야망과 욕망으로 왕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붓고 택하였다 라는 것이 그에게 굉장한 이제 큰 확신을 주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 그가 하나님 앞에 이제 이 기자가 와 다윗이 부르는, 기도할 때 부르는 하나님의 호칭을 보십시오. 내 의의 하나님이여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5절에도 보면은 의의 제사를 드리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우리가 알기로 평생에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는 걸 사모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자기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을 사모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그 제사의 성격을 뭐라고 규정했냐면 의의 제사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하나님 앞에 의의 제사, 범죄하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내가 제사 드릴 수 있다는 것. 하나님 앞에 그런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자기의 삶에 범죄자들, 거짓 그런 것과 짝하지 아니하였다. 그런 것에 굉장히 많은 그 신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를 택했고 나는 의의 하나님 앞에서 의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내가 왕으로서 모든 의를 행했다, 하려고 노력했다 라고 하는 것들이 그에게 그 확신의 평안을 주는 겁니다. 기쁨도 주는 것이죠. 아무리 반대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고 판을 흔들고 이래도 결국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으며 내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신 이는 하나님이시고 나는 왕으로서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 그에게 이런 안전한 마음, 평안한 마음을 얻게 한 것이죠. 기도할 수 있는, 또 기도에 대한 확신도 그가 얻게 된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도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가장 많이 흔들 수 있는 게 바로 거짓이거든요. 거짓. 예수님도 보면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흔드는데 우리 예수님이 뭐 그런데 흔들릴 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들이 하는 것들이 거짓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곡해하고 그 말을 변개해가지고 거짓 증언을 만들고 거짓말을 만들고 예수님의 의도를 거짓으로 사람들에게 오해되게 만들어서 행하는 모든 것들. 그가 성전을 무너뜨리려고 한다고 하는 둥, 뭐 율법을 폐하려고 했다는 둥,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짓으로 공격하는 것, 그것이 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적하는 범죄자들이 하는 일이요. 그것의 배후에는 거짓의 아비요 거짓말쟁이인 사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려면 우리 가운데 가장 필요할 수 있는 가장 필요한 선한 능력 중에 하나가 뭔가 하냐면 거짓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거짓. 이거 진짜 사람을 너무 힘들게 하거든요. 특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특히 그렇습니다.
마귀가 잘하는 짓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이 거짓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는 것, 아무리 오해를 받아도 우리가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는 방법, 오늘 다윗에게서도 보고 예수님에게서도 보는 것처럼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이 자기를 메시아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그 확신이 무너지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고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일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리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다 라고 하고 있는 것, 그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것이 흔들리면 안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하게 하는 첫걸음이 될 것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보는 것처럼 그러기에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 거짓에 거짓으로 대응하지 않겠다. 악에 악으로 대응하지 않겠다. 죄에 더 큰 죄로 덮지 않겠다. 죄를 죄로 대응하지 않겠다. 이 사람의 본심은 어떻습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위해를 가하고 거짓말로 하게 되면은 그런 것들에 내가 흥분을 하게 되면은요, 내가 거짓말도 안 했는데 막 공격받는 거를 못 견디게 되면은 더 큰 거짓으로 <laughs> 그걸 덮으려고 하는 경향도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저 사람이 나에게 한 것, 나쁜 짓보다 더 큰 것으로, 더 센 것으로 갚아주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본성 안에 있거든요, 사실은. 예. 근데 그런 식으로 대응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기려고 하고 내가 살려고 하면은 오히려 지게 되는 것이고, 예, 그냥 내가 예수님처럼 죽으려고 하면 사는 거예요. 악을 악으로 대응하지 않고 나는 내 갈 길을 가고 내가 의를 행하고, 그러다가 거짓과 악한 사람들이 나를 이기는 것 같은 상황이 되고 형편이 되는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이 그걸 역전시킨다는 믿음, 확신, 그런 것들이 우리를 승리하게 만드는 비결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상황이 편안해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는 것은 아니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며 또 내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고 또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나는 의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 안에 평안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하신다. 그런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선을 행하신다라는 확신, 그런 거 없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시편 4편에 기록한 이 제왕시의 주제가 우리에게도, 우리가 왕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도 삶에서 왕 같은 제사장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조금이라도 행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혹은 사단이 절대 도와주지 않습니다. 거친 도전들이 또 거짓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텐데 그런 것들에 담대히 맞설 수 있는 것도 이런 믿음에서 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 그것을 구할 수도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